아빠가 들려주는 음악 코드 시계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예고해드린 대로 종지법과 조옮김이라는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에요. 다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C장조에서 G에서 C로 가면, 또 일반적인 이름으로는 오 도에서 일 도로 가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오 일 진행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 만약에 D장조인 경우는 A에서 D로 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게 어떤 조에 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뭐 제가 했던 방식으로 하면 오른발에서 머리 쪽으로 가게 되면 그것이 바로 종지법이 됩니다. 오른발에서 머리로 가게 되면 C에서 G로 가게 되면 보다 제너럴한 이름은 오 도에서 일 도로 가게 되면 종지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럼 오 도에서 일 도로 가게 되면 항상 종지하냐? 그건 아닌데 맞히는 느낌이 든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악보들 예를 한번 보시면 돼요. 이 같은 경우는 C장조인데 오 도에서 일 도로 갔죠. G에서 C로 갔다는 말입니다. C장조인 경우는 G에서 C로 가는 것. 이러면 맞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그러냐? 항상 그렇진 않아요. 예를 들면 G 코드에 약간 변형된 코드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대충 아실 때는 오 도에서 일 도로 가면 종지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른 걸로는 사 도에서 일 도로 가는 종지법도 있어요. 그렇게 흔히 쓰이진 않아요. 이거는 이제 찬송가에서 많이 써요. 그래서 아멘 종지라고 그래요. 아멘 종지. 예를 들면 G에서 D로 갔죠. 이건 D장조잖아요. 그래서 G에서 D로 갔으니까 이거는 왼발에서 머리로 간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사 도에서 일 도로 간 거예요. 보통은 오 도에서 일 도로 가는데 오 도에서 일 도로 가야 종지인데 이 같은 경우는 오 도에서 일 도로 갔죠. 어, 찬송합니다. 라면 이게 종지가 한번 됐거든요. 됐는데 찬송하는 보통 끝에 아멘을 한 번 더 하잖아요. 그때는 오 도 일 도로 갔다가 이게 일반적인 종지니까 찬송가는 이제 다 같이 하는데 아멘 하는 그런 해주면서 사 도 일 도로 가는 종지를 써요. 그래서 사 도 일 도도 종지 느낌이 나요. 그리고 이것은 간헐적으로 그런 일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조옮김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자, 만약에 노래를 부르다가 이제 어떤 경우는 이제 한 번 더 부르면서 똑같은 조를 부르면 좀 이렇게 심심하니까 한 조를 더 높여 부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샵 두 개를 붙이면 한 번 더 높은 음이 되죠. 뭐 쉽게 말해서 C에서 D로 가는 걸 생각해 봅시다. C 장조에서 D 장조로 가게 되면 그냥 C에서 D로 갈 수 있느냐? 그렇게 가지지 않아요. 그래서 아까 봤듯이 종지법이 오 도에서 일 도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C장조 곡을 마치고 나서 다시 D장조 곡을 시작하기 전에 마치 종지법을 다시 한번 더 쓰는 것처럼 오 도로 가게 되면 다시 일 도가 와야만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사람의 느낌이. 그래서 D장조 가야 될, 가고 싶으면 그 전에 우리는 D장조로 갈 것이다 라는 그 사인을 주는 거죠. 그래서 D장조의 오 도 음인 A 코드를 한번 치고 D를 가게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 곡인데 만약에 F, G, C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이곳에서 D를 가고 싶어요. 그럼 D를 가기 전에 여기다 한번 D의 오 도인 A를 한번 쳐주는 거예요. 뭐 제가 연주를 잘 못하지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사랑을 드려요. 아주 먼 옛날 하늘에서는. 예, 그래서 C 다음에 A를 한 번 더 해주고 D로 가고 나머지 것들을 다 하나씩 올리면 되죠. D, F 샵 마이너, E F는 반음이니까 그 다음에 F 대신에 G, G 대신에 A, C 대신에 D 이런 식으로 이 알파벳 하나를 밀어서 쭉 연주해주면 자연스럽게 한 조가 올라간 것이 되죠. 이런 식으로 연주를 해주시면 됩니다.